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지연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마츠오 바쇼의 기행문 오쿠노호소미치 제오 화 닛코 편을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이야기에서는 닛코산 기슭에서 만난 부처 고자에몽이라 불리는 여관 주인과 바쇼의 여행 동반자였던 소라의 특별한 이야기를 통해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닛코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바쇼의 하이쿠에 담긴 깊은 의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쇼와 함께 떠나는 닛코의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삼월 삼십일 닛코산 근처의 숙소에서 하룻밤을 묵게 되었다. 숙소 주인이 이렇게 자신을 소개했다. 제 이름은 부처 고자에몽입니다. 저는 항상 정직하게 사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으므로 사람들이 저를 부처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오늘 밤은 편안히 쉬십시오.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 세상에 정말 부처 같은 사람이 나타나서 이렇게 초라한 승려의 모습으로 여행을 다니는 나 같은 사람을 도와주려는 걸까? 그래서 주인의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았다. 그런데 그 주인은 특별히 똑똑하거나 지혜로운 사람은 아니었지만 아주 솔직하고 정직한 사람이었다. 논어에서 말하기를 강직하고 소박한 사람은 인에 가깝다는 말이 딱 들어맞는 사람이었다. 아마 타고난 성품이 맑고 순수해서 그런 고결한 인품을 갖게 된 사람일 것이다.
이런 사람은 정말 존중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했다. 사월 일일 닛코의 신성한 산에 참배하였다. 옛날에는 이 산을 후타라산, 즉 이황산이라 불렀는데, 쿠우카이 대사가 사원을 창건했을 때 닛코로 이름을 바꾸었다. 천년 후의 미래를 예견하고 그렇게 하셨던 것일까? 지금도 그 위엄은 하늘에 빛나고 은혜의 물결은 구석구석에 가득 차 있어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아가는 국토는 평온하다. 그러나 참으로 경외로운 것들이 많아 붓을 삼가려 한다. 고귀하구나. 푸른 잎과 새싹에 비치는 햇살. 검은 머리 산에는 안개가 깔려있고 아직 눈이 하얗게 남아있다. 소리스테테 구루가미야마니 고로모가에 삭발을 하고 검은 머리 산에서 갈아입은 옷. 삭발을 하고 검은 머리 산에서 갈아입은 옷. 소라. 소라는 카와이라는 성을 가졌고 이름은 소고로라고 불렸다. 후카가와의 바쇼암 근처에 살면서 나의 일상적인 일들을 여러모로 도와주었다. 이번 여행에서 유명한 마츠시마와 기사가타의 풍경을 함께 볼 수 있게 되어 기뻐했고, 또 여행의 고단함을 서로 위로하고자 출발하는 날 새벽에 머리를 깎았다. 그리고 검게 물들인 승려옷으로 갈아입고 이때 이름도 바꾸었는데 발음은 바꾸기 전과 후가 소고로 같으나 모두 총 다섯 오라는 한자에서 새로운 승려풍의 마루종 깨달을 오, 즉 종오라는 종교적 깨달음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으로 바꾸었다.
이러한 사연으로 인해 이 검은머리 산의 하이쿠가 지어진 것이다. 옷을 갈아입다라는 두 글자에는 소라가 이번 여행에 쏟은 각오가 한껏 담겨 있고, 그래서인지 참으로 강렬하게 들렸다. 이 킬로미터 남짓 산을 올라가면 폭포가 있다. 바위굴의 정상에서 물이 흘러내려 약 삼십 미터 높이에서 떨어진다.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바위들이 겹겹이 쌓여 있고 그 물줄기는 깊고 푸른 연못으로 떨어진다. 바위 동굴 안으로 몸을 숙여 들어가면 폭포의 뒤쪽에서 그 모습을 볼 수 있으므로 이 폭포를 우라미의 폭포라고 전해지고 있다. 잠시 동안의 폭포에서 맞이한 첫 여름이여. 잠시 동안의 폭포에서 맞이한 첫 여름이여. 여러분 잘 감상해 보셨습니까? 오늘 해지연 티비에서는 마츠오 바쇼의 기행문 오쿠노호소미치 제오 화 닛코편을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정직하게 살아가는 부처 고자에몽의 따뜻한 환대와 새로운 결단을 내리며 소고라는 이름으로 거듭난 소라의 각오가 인상 깊었습니다. 닛코의 신성한 산과 푸른 잎에 내려앉은 햇살, 폭포 뒤에서 맞이한 여름의 기운까지 바쇼의 시 속에 담긴 그 순간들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서도 바쇼의 기행이 닿은 곳을 계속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지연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